해적선 안에도 들어가 볼게요. 이곳이 바로 항저우의 중심 관광지인 서호입니다.
여기서는 춤 삼매경. 나 배 아저씨랑 같이 사진 찍고 있어. <laughs> 발가락.
발가락을 만지면
발가락. 에? 왜?
11월에 CC 국립습지공원 탐방기.
연꽃이 다 시들었어. 이건 뭐지?
안녕하세요. 햄써리입니다. 출장에 지쳐 여유가 필요했던 저는 이곳에 왔습니다. 바로 문학의 도시이자 사랑의 도시인 항저우. 지금부터 여유로운 3일간의 여정을 시작합니다. 여의도 하면 한강이듯이 항저우 하면 서호가 가장 대표적이에요. 그래서 먼저 제가 묵었던 서호 주변의 호텔 두 군데를 간단히 소개할게요. 첫 번째는 어투어 호텔입니다. 이곳의 가격은 11월 기준 약 8만원 정도였어요. 서호 주변이라 호텔 가격이 좀 비싼 편이에요. 방은 나름대로 깨끗했지만 전체적으로 조금 좁기는 하더라고요. 하지만 이 호텔의 소소한 장점! 테이크아웃 종이컵이 마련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물이 더 필요할 때는 호텔 헬스장과 세탁실에서 가지고 오면 돼요. 여기 호텔에서 서호까지는 차로 약 10분 정도 소요됩니다. 두 번째는 이보시티 호텔입니다. 이곳의 가격은 약 7만원 정도였어요. 저는 이 호텔 추천합니다. 확실히 전 호텔보다 방이 넓어서 편했어요. 그리고 저는 로봇이 없어서 배달 음식을 1층에서 찾아와야 됐었는데 여기엔 있더라고요. 아, 여자들을 위한 꿀팁. 이 호텔 화장실 거울 셀카가 너무 잘 나와요. 그래서 3일 내내 찍었어요. 근데 여기 물이 좀 더럽더라고요. 퇴실할 때 보니까 녹물이 보기에만 깔끔한가 봐요. 어쨌든 여기도 서호까지는 차로 약 10분 정도 걸려요. 방에서 쉴 때는 이런 여유를 만끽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항저우 구경을 시작해 볼까요? 안녕. 놀러 나갈게요. 고고고고고. 고고. 먼저 점심을 먹으러 in77 백화점에 왔습니다. in77은 여러 동이 있는데 이곳은 C동이에요. 저희는 항저우가 고향인 지인이 추천해준 3층 식당으로 갔습니다. 가서 보니 여긴 항저우 요리가 아니라 난징 요리 전문점이었어요. 아무튼 식사 시작! 핏기가 그대로 살아있는 오리고기. 건강에 좋을 것 같은 흑설탕 국물. 땅콩 소스가 맛있는 베스트 음식 땅콩국수. 이건 무슨 비린내, 아니 무슨 맛이지? 돼지육수 국수. 왜 죄다 돼지 비린내가 나는 건지. 딤섬 3종 세트. 이렇게 실패스러웠던 식사비는 총 18,000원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 간 곳은 빈티지샵 거리. 이곳은 통역이 가보고 싶다고 해서 왔는데 여기도 실패했어요. 오른쪽으로 보이는 건물들인데 문을 다 닫았더라고요. 월요일이라 그랬나? 그래도 제일 유명하다는 샵은 열었길래 가봤는데 귀여운 빈티지 물건들이 많기는 하더라고요. 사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구름도 예쁘고 날씨도 선선하니 기분은 좋더라고요. 이제 스벅에서 휴식 타임. 달달한 케이크와 아아의 조합이란. 이제 휴식도 다 했으니 다시 마실 나가볼까요? 가까이에 있는 항저우 캐리어 센터로 왔습니다. 그냥 쇼핑센터라고 보시면 돼요. 밥 먹을 겸 들어와 봤는데 크기가 엄청 크더라고요. 돌아다니다 보니 할로윈 기념으로 딱 오늘까지 해적선 전시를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구경 좀 했습니다. 뒤에 보이는 둘은 항저우 여행 메이드인 영어, 한국어 통역들이에요. 무튼 해적선 안에도 들어가 볼게요. 그냥 놀이공원 축소판 같았어요. 통역들은 무섭다고 안 들어오더라고요. 구경을 마치고 저녁 식사를 위해 선택한 쌀국수 가게. 중국에는 쌀국수가 거의 없어서 너무 반가웠어요. 저의 메뉴는 청경채 쌀국수. 맛은 보통의 쌀국수 가게 느낌? 가격은 8,000원 정도 했어요.
그리고 항저우에 사는 영어 통역 친구가 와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서호를 보러 가는 길이에요. 가는 길목에 이것저것 음식 파는 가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캐리어 센터에서는 걸어서 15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가는 길에 달달한 게 땡겨서 탕후루도 사 먹었습니다. 가격은 3,700원 정도 했어요. 싸지는 않죠. 탕후루 말고도 먹을 만한 가게가 엄청 많아요. 그리고 등장한 이니스프리, 어찌나 반갑던지. 서호 근처 번화가는 밤에 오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인77A동의 모습도 보입니다. hot place여서 그런지 월요일 저녁인데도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요. 중간에 광장도 꽤 넓었어요. 좀 휑할 정도로? 그리고 등장한 대형 애플 매장. 중국 사람들은 애플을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참고로 저는 삼성 갤럭시파. 아무튼 이제 서호로 들어가 볼게요. 이곳이 바로 항저우의 중심 관광지인 서호입니다. 한강의 확장 버전이랄까? 확실히 호수가 엄청 넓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서호는 낮에 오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 가로등이 최소한만 있어서 분위기는 있는데 아름다움은 가려진달까? 저녁에 오니 한강처럼 호수 따라 조깅하는 주민들, 산책 나온 커플들도 많더라고요. 정말 여유롭게 산책하는 느낌으로 걸었어요. 그래도 서호에 놀러왔으니 마그네틱 하나는 사줘야겠죠? 3,700원짜리 마그네틱 하나 샀어요. 이만 떠나고 내일 낮에 다시 올게요. 저녁 10시, 오늘의 마지막 장소인 항저우 친구가 추천하는 바로 클럽입니다. 들어오긴 했는데 월요일에다 아직 저녁 10시밖에 안 돼서 사람이 너무 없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술이랑 안주 먹방부터 하다 보니 점점 사람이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근데 중국 클럽은 춤추는 분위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너무 제 스타일이 아니라는. 생파하고 술게임하고 정작 춤을 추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한국 노래 엄청 많이 나와요.
다 비켜봐.
쇼미더머니, 블랙핑크, 제시, 빅뱅, 투애니원 등등 케이팝의 위력을 클럽에서 새삼 느꼈습니다. 그나저나 춤 안 추는 게 노잼이라 노래 열심히 듣다가 나왔어요. 오늘 일정 끝!
담배 냄새.
안녕. 오늘도 놀러 나갈게요. 고고! 고고고고고! 나오자마자 너무 우울하게도 비가 오네요. 예보를 보니 비가 안 그칠 것 같아서 우산이 필요하겠어요. 저 멀리 착한 통역들이 우산을 사서 오고 있습니다. 우산을 쓰고 다운된 텐션을 높이기 위해 스벅에 왔습니다. 서호 바로 앞에 있는 매장이고 저희는 테이크아웃으로 주문했어요. 서호에 도착!
아니,
어제 저녁 때 서호와는 분위기가 너무 달랐어요.
여기서는 춤 삼매경.
브루스 추시는 어르신들을 지나 저희는 힐링하러 호숫가로.
오, 배가 엄청 크네. 어제 배 그렇게 안 느꼈는데.
오, 진짜 크다.
배가 엄청 크다.
이게 서호가 엄청 커서 그런가 봐.
아침, 낮에 보니까 더 예쁘다.
낮에 보는 게 더 예쁘다.
확실히 낮에 보는 서호가 크고 멋있더라고요. 이제 힐링하러 가볼까요?
우리 조그만 배 타면서 커피 마실까?
좋아. 커피 쏟아지.
괜찮을 것 같지 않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미셔.
커피와 배.
물어볼게. 师傅，师傅。
40분에서 1시간 정도 작은 배 한 척을 빌리는데 28,000원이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배에 올랐습니다. 커피와 함께 말이죠. 서호에 오면 배는 꼭 타야 돼요. 항저우의 여유를 최고조로 즐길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랄까? 잔잔하게 어디선가 전통 노래도 흘러나오고 배도 천천히 운행해서 너무 평온했어요. 저희가 탄 배 말고도 큰 배들이 또 있었어요. 그치만 저는 작은 배 추천. 유유자적한 느낌이랄까?
나 배 아저씨랑 같이 사진 찍고 있어. <laughs> 아저씨 안녕.
배 탑승은 총 인원 4명까지 가능합니다. 안에도 차를 마실 수 있어요. 근데 한 잔에 9,000원. 아, 타는 중에 갑자기 비가 쏟아지는 거예요. 빗소리까지 더해져서 완벽해진 운치.
이렇게 약 50분 정도의 여유를 마치고 두 번째 여유를 즐기기 위해 어제 미리 봐뒀던 야외 카페로 가볼게요. 가는 길에 만난 원앙. 우와, 여기에는 원앙도 있구나. 잠시 원앙 구경 좀 해볼까요?
이거 야생 동물이래.
아, 진짜?
그래서 야생 동물이랑 그런 직접적인
다람쥐 어딨어? 어, 여기 있다. 아, 다람쥐다. 여기 다람쥐가 있네. 아, 귀여워. 아, 야생 다람쥐래? 이거 만지지 말래, 옆에? 써 있는 게 만지지 말라고 써 있는 거야?
네, 그럼 구경도 다 했으니 가던 길 가볼게요. 그렇게 무사히 도착한 호숫가의 야외 카페. 여기도 한적하니 여유롭고 너무 좋더라고요. 자리에 앉으면 호수가 이렇게 쫙 하고 펼쳐져 있어요. 인당 한 잔씩은 꼭 차를 주문해야 돼서 저희는 특산차인 녹차를 마셨습니다. 리필해서 마시라고 뜨거운 물도 같이 주더라고요. 그나저나 관광지라 그런지 차가 터무니없이 비싸더라고요. 한 잔에 12,000원에서 22,000원 사이예요. 그래서 저희는 3명이서 36,000원짜리 녹차를, 뭐 특별한 맛은 아니었어요.
What time we stay 5 days.
자리값이 비싼 관계로 저희는 꽤 오래 앉아 있었답니다. 오후가 되니 춥더라고요. 그래서 겉옷을 살 겸 무지에 들렀습니다. 어디를 들어가든 건강 QR코드 인증과 마스크는 필수. 저는 들어가자마자 딱 보이는 니트 가디건을 픽했습니다. 가격은 할인해서 87,500원. 예상에 없던 지출치고는 좀 비싼 감이 있었지만 그래도 덕분에 따뜻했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향한 곳은 바로 방탈출 카페. 한국에서 방탈출을 즐겨했던 저는 중국에서도 경험을 해보고 싶었어요. 중국도 한국이랑 별 다를 건 없더라고요. 중국어를 못하는 저를 위해 문제가 거의 숫자로 되어 있는 방을 선택했습니다.
가격은 인당 2만원. 한국이랑 비슷하더라고요. 저희가 선택한 방의 컨셉은 공상과학. 대부분 숫자로 추리하고 푸는 거라 나름 활약했습니다. 1시간 40분 정도 방탈출을 하고 나서 다음 장소로 이동. 마지막 장소는 남송시대 옛 거리를 재현해 놓은 허팡제입니다. 거리 맞은편에는 엄청 큰 꽃시장 건물이 있어요. 저희는 바로 허팡제로 갑니다. 이곳은 낮보다 밤에 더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비성수기의 평일이라 한산하게 구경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거의 들어서자마자 발견한 허팡제의 메인 금복주. 이 부처상에는 숨겨진 의미가 있는데 부처상의 배를 만지면 복이 와서 돈을 많이 벌 수 있고
발가락,
발가락을 만지면
발가락.
원하는 소원이 이루어진대요. 제 소원 이뤄주세요, 금복주님. 이제 허팡제를 거닐어 볼까요? 이 거리 구조는 인사동처럼 꾸며져 있어요. 길 양쪽으로 가게들이 쭉 늘어서 있습니다. 가판대에서 유리공예를 직접 하면서 라이브 방송을 하기도 하더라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특산 공예품을 팔고 있었어요. 그리고 벽면에 엄청 큰 글씨가 있었어요.
이거 벽에 있는 이거 무슨 의미야?
통역이 어려운 말이라고 번역은 딱히 안 해주더라고요.
여기에서 식사 같은 거 살까?
들어가 보자.
안으로 들어서니 특산품 시식 코너가 있더라고요.
저게 뭐야? 아,
对，西湖的藕粉，来，你来一杯。
아, 谢谢.
맛은 그냥 엄청 꾸덕꾸덕하고 달달한 맛?
맛있다.
햄써리와 통역이 맛있게 먹은 그것은 바로 롱징 케이크. 입에서 부서지는 꾸덕한 녹차 맛이었어요. 그 외에도 신기하고 다양한 간식거리들이 팔고 있었어요.
먹어볼까?
이곳저곳 시식 코너가 많아서 좋더라고요. 이건 간식으로 먹어봤던 산딸기 젤리였어요.
이것도 특산이야?
특산품은 부채, 진주, 공예품, 그리고
삐다.
이렇게 한참을 구경하고 있는데 갑자기
에? 왜? 가봐. 왜?
그러더니 차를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언니 마셔.
그래, 내가 마셔볼게.
그렇게 저는 차까지 시음을 해보았습니다. 산딸기가 들어간 과일차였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진짜 사람이야? 아니지?
진짜 사람이 아니야. 그 무서워.
이렇게 밀랍 인형 구경도 하고 산처럼 쌓여있는 취두부. 먹고 싶지는 않지만 신기한 간식거리들 구경도 했습니다. 벌써 9시. 배가 고파서 거리 끝쪽에 있는 항저우 특산면 가게에 왔습니다.
사람이 하나도 없다.
아무튼 배고프니까 제일 기본 특산면 주문. 피엔얼촨이라는 국수의 가격은 4,600원. 이 국수의 맛은 고기, 죽순, 기름, 그리고 절인 김치의 콜라보레이션? 느끼하긴 했지만 맛은 있었어요.
여기 되게 조용하다.
후다닥 먹고 이제 호텔 갑니다.
아,
이렇게 둘째 날도 끝이 났습니다.
마지막 날. 고고고고고.
내일부터는 다시 일을 시작해야 했기 때문에 한 군데만 여유롭게 구경하다 오자며 나왔습니다. 40분 정도 소요되어 도착한 이곳은 바로 xixi 국립습지공원. 공원 매표소로 가봅시다.
호수인가? 뭔지 모르겠네. 여기가 들어가는 입구. 여기가 들어가는 입구인가?
쟤네는 뭐 하지?
입구 앞에 있는 기념품 자판기를 구경 중이더라고요. 저도 사고 싶었지만 기계 고장.
이거 귀여운데? 쯔 크알.
들어가기 전에 QR 인증도 하고 표도 구매해야 돼요. 비성수기여서인지 입장권은 무료였어요.
사람이 진짜 없다. 메이오랑. <laughs>
노인들 산책하는 곳이 같아.
여기 약간 할머니 할아버지 산책길 같은데?
정말인지 너무 한산하고 산책하기 좋은 곳이에요. 가는 길목마다 양쪽으로 작은 호수들이 엄청 많습니다. 걷기에도 선선하니 괜찮은 날씨였어요. 한 18도 정도? 여기 항저우에서 되게 유명한 습지공원인데 비성수기여서인지 그냥 잘 꾸며놓은 숲속 산책하는 기분이었어요. 11월에 CC 국립습지공원 탐방기.
연꽃이 다 시들었어. 이건 뭐지?
호수를 가득 메운 부레 옥잠. 시들어가고 있는 연꽃. 열매가 드문드문 달려있는 산초나무. 땅에 떨어져 처참해진 탕후루 열매. 빼곡하지 않아서 조금 어색한 꽃길. 뭔가 애매하게 부족한 셀카존. 너무 넓지만 딱히 볼 건 없는 들판. 운행을 중단시켜 놓은 나비 체험장. 입체 모형으로 만들어 놓은 건강 QR. 구름이 너무 예쁜 11월의 하늘. 해질 무렵 완벽한 view를 가진 호수. 이로써 1시간 반 정도의 산책을 마치고 출구로 갑니다. 출구를 통과했더니 저 멀리에 스타벅스가 보이더라고요. 몸도 녹일 겸 들어가 볼게요. 스타벅스 창밖으로 호수가 있는데 어두워서 잘 안 보여요. 아, 지금 시간이 5시 반인데 마감이 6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테이크아웃을 해서 나왔습니다. 주변에 뭐가 없는 관계로 바로 호텔로 갑니다.
배가 고파서 호텔에 가는 길에 미리 배달을 시켜놨어요. 오늘의 저녁 메뉴는 한식, 바로 부대찌개. 식당 이름이 고구려 한식인데 너무 맛있었어요. 가격은 7,000원. 양도 많고 재료도 다양하고 라면은 불을까봐 따로 주는 센스까지. 제가 중국 와서 한식을 많이 도전해봤지만 달지 않고 매콤한 부찌는 처음이었어요. 맛있어. 한국인? 아니면 조선족이 운영하는 식당 아닐까 추측해봅니다. 아무튼 휴일의 마지막 식사 완벽하게 배 터지게 잘 먹었습니다. 이제 일하러 갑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